미적분학의 기본 정리입니다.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는 정적분 ab, a에서 b까지 fx dx를 어떻게 하느냐, 부정적분을 구해서 끝점에서 끝점을 빼면 됩니다. 이것은 미적분학 일에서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에서 a까지 적분을 하면 영이 되고 a에서 b까지의 적분은 b에서 a까지 적분에 마이너스를 붙인 게 되고 어, 변수를 바꿔도 정적분의 값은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정적분의 값을 구하라. 이것은 다 미적분학 일에서 했는 것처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x의 세제곱에 일에서 이까지 하면, 아, 일에서 삼까지군요. 예, 이십칠 빼기 일이 되어서 이십육이 되고, 이 번은 어, 부정적분을 하면 엑스 네제곱 빼기 삼 엑스의 제곱 이에서 삼까지가 되므로 어, 팔십일 빼기 십육 빼기 삼에 구 빼기 사가 됩니다. 그래서 육십오 빼기 십오가 되므로 오십이 됩니다. 삼 번도 적분을 하면 삼분의 이 x의 이분의 삼, 영에서 일까지므로 삼분의 이가 됩니다. x분의 일을 적분하면 ln의 절대값 x 일에서 이까지가 되므로 ln의 이가 되고, 코사인 x를 적분하면 사인이 되므로 사인 x의 영에서 파이까지가 되므로 영이 됩니다. 육 번에 e의 마이너스 x를 적분하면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x므로 영, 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이 됩니다. 어, 다음 정적분의 값을 구하여라. 일 번도 일단 식을 정리하면 이엑스 더하기 x분의 일의 dx가 되므로 이엑스를 적분하면 x제곱, x분의 일을 적분하면 ln의 절대값 x, 일에서 이까지가 되므로 사 빼기 일, 어, ln의 이가 되므로 삼 더하기 ln의 이가 됩니다. 이 번은 적분을 하면 삼분의 이의 x 더하기 일의 이분의 삼, 영에서 삼까지가 되므로 삼분의 이에 삼을 집어넣으면 사의 이분의 삼, 영을 집어넣으면 일의 이분의 삼이 되겠죠. 그래서 삼분의 이에 팔 빼기 일이 되므로 삼분의 십사가 됩니다. 세 번째는 일에서 이까지 부분분수로 바꾸면 x분의 일 빼기 x 더하기 일분의 일의 dx가 되므로 어, ln의 절대값 x 빼기 ln의 절대값 x 더하기 일에 일에서 이까지가 됩니다. 그럼 이것은 ln의 이고 얘는 ln의 삼 어, 빼기 ln의 이가 되므로 어, 이 엘엔의 이 빼기 엘엔의 삼이 됩니다. 탄젠트의 제곱의 적분은 어, 일 더하기 탄젠트의 제곱이 시컨트의 제곱이므로 시컨트의 제곱 빼기 일의 dx가 되고 시컨트의 제곱의 적분은 탄젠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기 때문에 집어넣으면 루트 삼 빼기 삼분의 파이가 됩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어, sin x의 제곱은 이분의 일 빼기 코사인 이엑스이므로 적분을 하면 어, 사분의 일의 이의 사엑스 빼기 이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의 sin 이엑스 영에서 파이까지가 됩니다. 그래서 사분의 일의 이의 사파이, 이분의 일 x죠. 더하기 이, 어, 더하기가 아니고 빼기 이분의 파이, 그 다음에 파이 집어넣으면 영이고 영 집어넣으면 빼기 사분의 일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적분이 됩니다. 어, 정적분의 기본적인 성질은 상수는 바깥으로 나오고 더하기 빼기도 왔다가 어, 바깥으로 나오고 A에서 C까지 적분해서 C에서 B까지 적분하면 구간을 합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적분하면 영에서 삼까지 삼엑스의 제곱의 dx므로 x 세제곱에 영에서 삼까지가 되므로 이십칠이 됩니다. 그 다음은 다음 정적분의 값을 A에서 A까지 적분한 것은 영이고 B에서 A까지는 어, A에서 B까지의 적분에 마이너스를 붙인 거므로 마이너스 P가 되고 A에서 C까지의 적분은 A에서 B까지 적분해서 B에서 C까지 적분을 해주면 되므로 P 더하기 Q가 되겠죠. 더하기는 다 떨어지므로 이분의 C sin x dx, 그 다음에 A에서 C까지 sin x 더하기 사분의 팔의 dx가 되므로 어, P 더하기 Q 더하기 R이 됩니다. 어, 다음 정적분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일 번도 이제 떨어져 있는 걸 다시 합치면 x 더하기 일에 x 세제곱 더하기 일에 dx가 되므로 영에서 일까지 x제곱 빼기 x 더하기 일에 dx가 되므로 어, 삼분의 일에 x의 세제곱 빼기 이분의 일 x의 제곱에 x의 영에서 일까지가 됩니다. 그러므로 삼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 더하기 일을 하면 육분의 오가 됩니다. 두 번째 것도 일단 영에서 엘엔의 삼이고 이엑스 더하기 일, 이의 삼엑스 dx라 두고 d는 적분 순서를 바꾸면 영에서 엘엔 삼까지 이 t 더하기 일에 일의 dt가 됩니다. 그러면 영에서 엘엔 삼까지 얘는 이엑스 더하기 일에 이의 삼 엑스 더하기 일에 dx가 되므로 인수분해를 하면 영에서 엘엔 삼까지 이의 이 엑스 빼기 이 엑스 더하기 일에 dx가 됩니다. 그러면 이분의 일에 이의 이 엑스 빼기 이 엑스 더하기 x의 영에서 엘엔 삼까지가 되므로 이분의 일에 엘엔 삼을 집어넣으면 구, 그 다음에 삼 더하기 엘엔 삼이고 영 집어넣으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다 정리를 하면 이분의 구 빼기 이분의 일은 사, 오가 되어서 이가 되고, 그래서 이 더하기 엘엔 삼으로 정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구간에 따르게 정의된 함수는 구간을 나누어서 정적분의 값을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 번은 영에서 파이까지는 함수 자체가 그냥 sin x로만 정의되어 있으므로 sin x dx가 되어 어, 마이너스 cosine x의 영에서 파이까지가 되므로 이가 됩니다. 근데 영에서 이 파이까지는 영에서 파이까지는 sin x로 정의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파이에서 이 파이까지는 cosine x 더하기 일의 dx입니다. 얘는 방금 이라 그랬고, 얘는 적분을 하면 sin x 더하기 x의 음, 파이에서 이 파이까지가 되므로 sin 이 파이나 sin 파이는 다 영이므로 이것이 파이입니다. 그래서 얘는 이 더하기 파이가 됩니다. 얘도 어, 마이너스 파이에서 파이까지는 sin x dx가 되고, 어, 파이에서 이 파이까지 어, cosine x 더하기 일의 dx가 됩니다. 그래서 얘는 어, 기함수의 적분, 그러니까 원점 대칭의 함수의 적분이므로 영이 되는데, 해보면 마이너스 cosine x의 마이너스 파이에서 파이므로 끝점의 함수값이 같으므로 여기는 영입니다. 그 다음 여기는 방금 파이라고 했죠. 그래서 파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절대값도 이제 양수음수를 구별을 하시면 됩니다. 영에서 파이 구간에서 sin 이 엑스는 어, 영에서 x가 이분의 파이까지는 sin 이 엑스가 양수고, 이분의 파이에서 x가 파이까지는 sin 이 엑스가 음수가 됩니다. 그러면 어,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 sin 이 엑스 dx가, 그리고 빼기 어, 이분의 파이에서 파이까지 sin 이 엑스 dx가 됩니다. 그래서 얘를 적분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코사인 이 엑스 영에서 이분의 파이까지, 얘는 더하기 이분의 일의 코사인 이 엑스의 이분의 파이에서 파이까지입니다. 그래서 이분의 파이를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고, 얘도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 되어서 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얘도 어, 이엑스 빼기 이가 언제 영이 되느냐면 x가 엘엔 이에서 영이 되기 때문에 영에서 엘엔 이까지는 어, 이가 더 크므로 이 빼기 이엑스 디엑스고 그 다음에 엘엔 이에서 일까지는 이엑스가 더 크므로 이렇게 적분이 됩니다. 그러므로 얘를 적분하면 이엑스 빼기 이엑스 영에서 엘엔의 이까지고 얘는 이엑스 빼기 이엑스 엘엔 이에서 일까지가 됩니다. 그러면 이 엘엔 이 빼기 이 엘엔 이는 이고 영 집어넣으면 더하기 일, 얘는 이 빼기 이고 빼기 이 더하기 이 엘엔 이가 됩니다. 그래서 A, 어, 엘엔 이가 걸려있는 게 여기랑 여기가 걸려있으므로 얘는 사 엘엔 이고 어, 빼기 오 더하기 이로 적분이 됩니다. 이것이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에 대한 개념입니다.